자, 좋습니다. 뭐 이렇게 기뻐하시고, 그래서 어쨌든 그 투표함이 일단은 아, 이 정규 투표함이 이렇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면밀한 확인은 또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 확인을 하도록 거기에 인천에 그 저 우리 국힘의 관계자하고 다 이렇게 남겨놓고 저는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다시 이 자리로 왔습니다. 왔고요. 또 오는 도중에 여러분 보신 바와 같이 점점 점점 격차가 줄어들고 우리 윤 후보께서 여러분들의 기대와 확신대로 반드시 다시 이 상을 역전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하는 그대로 당선이 확실한 순간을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아, 그 사이에 우리 신의 한수 신혜식 대표도 잘 오셨고요. 또 우리 에, 사랑제일교회 목사님도 다 오셨고, 또 제가 여기 또 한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지금 프랜카드를 지금 바꿔서 다시 달고 있습니다.
우리 이한성, 이, 이한성 아, 전 재선 의원이십니다.
새시대 대통령 윤석열.
경북 문경예천에서 의원 생활을 두 번이나 하셨던 훌륭하신 분이신데, 사실 지난 팔 개월 동안 아, 윤석열 후보가 경선 과정에서부터 또 십일월 오일 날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로 되신 이후에도 전국을 유세하러 다니실 때에 정말 자원봉사자 윤사단 회원들과 함께 전국을 정말 불철주야 비 맞으며 눈 맞으며 다녔던 우리 이한성 의원님이십니다.
야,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 새시대 대통령 윤석열.
여러분들 정말 환영해 주십시오.
다시 프랜카드를 다시 교체했습니다.
한 말씀 하시. 반갑습니다. 이한성입니다. 우리 석동현 상임특보님께서 뭐 과찬을 해주셨는데 여러분과 같이 여러분보다 좀 못하게 뭐 활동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진작부터 벌써 이, 삼 년 전부터 이렇게 준비해 오셨고, 저는 좀, 좀 전면을 빼다가 뒤늦게 출발했습니다만은 이제야 여러분들하고 보조를 맞추게 됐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초반에 사전선거 때문에 좀 열체를 보이다가